자, 이 문제는 예상 오답률이 지금 97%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무시무시하죠. 자, 그런데 진짜 그렇게 무시무시한 문제인지 선생님이랑 한번 지금부터 분석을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뭐 이런 등식을 만족시킨대요. 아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저게 만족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항등식이라는 거잖아. 항등식의 어떤 느낌을 좀 살려가면서 풀 건데 f7의 값을 구하래. 일단 선생님은 문제를 딱 보는 순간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f3은 구했네? 눈에 보입니까? 자, 안 보이는 사람들은 그냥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잖아? 그럼 f3이 딱 나온다? 아, 진짜. 니네 얘를 미분하면 요 안에 있는 놈 미분한 게 튀어나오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좀 작게 쓸게 내가. 2x 플러스 1에 f2 prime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그치? 얘는 야, 사인 파이 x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고 안에 있는 파이 x 미분하면 파이가 밖으로 튀어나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파이 제곱 f1 코사인 파이 x, 그쵸? 그 다음에 이제 f3 더하기 10x잖아, 그치? 자, 항등식을 미분해도 항등식이기 때문에 얘도 항등식이야. x 대신에 아무거나 넣어도 돼. 그럼 뭐 넣고 싶어? 난 이걸 딱 보는 순간에 얘를 0으로 만들고 싶은 생각이 들지. 그래야 이 전체가 날아가니까. 그러니까 x 대신에 뭘 넣어? 마이너스 2분의 1을 넣어보면 좌변은 뭐가 되는 거야? 좌변은 0이 되고, 그지? 봉! 얘가 뭐든 하여튼 얘가 0이니까, 그지? 끌어안고 자폭하는 거 아니야, 그지? 봉! 하고 없어지는 거고, 얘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파이인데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얼마야? 근데 0이잖아, 그치? 아니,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뭐 그래프로 봐도 되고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코사인 2분의 파이랑 같으니까 0이잖아, 얘도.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1 넣으면 f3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니까, 그치? 그러니까 f3 마이너스 5가 0이니까 결국 f3이 얼마라는 걸 알았냐면 5라는 걸 알았어요. 요렇게. 아, 너는 5구나? 요렇게. 자, 두 번째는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2x 플러스 1을 이 처음에 이 주어진 이 등식에다가 2x 플러스 1을 한번 곱해봐. 선생님, 2x 플러스 1을 지금 좌우변에 왜 곱해요? 아, 곱해봐. 곱하면 그냥 바로 보인다니까? 선생님 좋은 거 하나 가르쳐 줄게. 2x 플러스 1을 곱하면요, 봐봐. 여기다 이제 곱하면 f prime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그치? 그 다음에 2x 플러스 1을 여기다 곱하는데 f2를 좀 이렇게 앞쪽에다 쓰고 순서 바꿔서 써볼게 내가. 그 다음에 파이 사인 파이 x, 파이 사인 파이 x 곱하기 이제 2x 플러스 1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실은 5를 묶어보면 x 플러스 x제곱인데 얘 순서 바꿔가지고 x제곱 플러스 x라고 써볼게. 여기다가도 2x 플러스 1을 곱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곱해보면 뭔가 이렇게 뭐 보이지 않습니까? 그치? 이제 보이지? 좀 약간 신기한 게 얘를 미분한 게 얘잖아, 그치? 그리고 얘도 얘를 미분한 게 얘잖아, 그치? 물론 처음에 2x 플러스 1을 곱한 의도는 얘를 미분한 게 얘가 튀어나와서, 그치? 바로 그냥 적분을 해버리려고 하는 거죠. 자, 혹시 이해가 안 가는 사람들은 앞으로 한 15초 정도만 들어보면 아, 그렇구나. 자, F7을 구하래, F7. 그럼 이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여기다가 2 넣으면 7 나오는데, 그치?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양변에 정적분을 붙이는데 1에서 2까지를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자, 여기 dx. 여기도 1에서 2까지 dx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1에서 2까지 dx. 이렇게. 자, 그러면 그냥 얘는 적분을 바로, 그지? 바로 그냥 한 방에 그냥 끝나잖아. 얘 전체적으로 적분하면 어떻게 돼? 그냥 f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렇잖아. 아니, 얘 미분하면 얘 나오는 거잖아. 이거 미분한 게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그죠? 그러니까 좌변은 이제 적분이 끝났어요. 그냥 1에서 2까지만 붙이면 돼. 그럼 2 넣으면 얼마야? F7. 1 넣으면 얼마야? F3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아까 F3을 또 구해놨어요. 5라고. 그쵸? 자, 그 다음에 얘 볼게, 얘. 얘를 보니까 그냥 F1은 밖으로 뺄게, 얘들아. 내가 F1은 밖으로 빼고, 샥 빼고. 선생님, 그냥 파이도 빼죠? 파이를 빼서 해도 돼. 근데 이제 조금 더 센스쟁이들은 그냥 파이를 안에다 두죠. 왜냐면 얘가 지금 이제 삼각함수잖아, 그치? 얘는 다항함수잖아. 삼각함수랑 다항함수랑 이렇게 곱한 형태의 적분, 뭘 하라는 거야? 부분적분을 하라는 거죠. 부분적분할 때의 그 기본 공식 뭐야? 적그금이잖아. 적그금이. 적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 기억나죠? 그럼 이제 해볼게, 이거 부분적분. 그럼 얘를 적분하면 뭐가 되냐면, 그치? 얘를 적분하면, 자, 사인을 적분하면 마이너스가 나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x가 되는 거지. 이렇게. 혹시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얘를 미분한 게 얘가 되는지를 확인해 보면 되는구나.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붙이고, 그쵸? 이렇게 그대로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1에서 2까지니까 이제 붙여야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우리는 지금 현재 부분 적분을 하고 있습니다. 적분 그대로. 그 다음 마이너스 integral 1에서 2까지 한 다음에 이제 새로운 출발이죠. 자, 이 함수를 그대로 쓰고 그대로, 그대로, 그 다음에 미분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뭐 요것도 이제 할 건데 그냥 여기까지 먼저 해볼까? 그냥 심심하니까. 그러면 2를 넣어볼게. 여기서부터 넣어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2를 여기다 넣어보면 5잖아. 그치? 그 다음 2를 여기다 넣으면 코사인 2파이인데 코사인 2파이가 얼마야? 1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잖아. 이렇게. 그 다음 마이너스. 2를 뒤에서부터 넣으면 3이고, 그치? 2를 여기다 넣으면 코사인 파이인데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1이잖아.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랑 곱하니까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이 돼서 앞에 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8, 그 다음 조심해야 되는 게 F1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8 F1을 여기다 써볼게. 자, 마이너스 8 F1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 거 이제 계산해 봅시다. 얘는 뭐 앞으로 나가면 이제 플러스인데, 물론 얘는 적분을 해도 되지만, 아이, 우리 동네에서 이런 거 적분 안 하지. 왜냐면 그냥 눈으로 봐도 0이잖아. 0이죠? <laughs> 왜냐면 아이, 코사인 파이 x는 니네 그래프를 한번 봐봐. 자, 코사인 파이 x는 이런 이제 웅덩이 모양인데 지금 주기가 얼마냐면 원래 코사인의 주기가 2파이예요. 그치? 근데 그거를 뭘로 나눠야 되냐면 이 x의 계수인 파이로 나눠야 되잖아. 그 주기가 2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2예요. 그럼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면 가운데는 1일 거 아니야. 그치? 근데 1에서 2까지 적분을 하래. 그러면 그죠? 1에서 2까지 적분을 하래. 그러면 어떻게 돼? 요거잖아. 그럼 넓이는 같고 부호는, 그치? 정적분의 부호는 반대니까 당연히 얘는 뭐가 될 거야? 0이 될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없어진다고. 그 다음 얘를 계산할 건데 물론 이제 또 이런 걸 막 못 보고 막 이걸 전개해서 막, 그지? 적분한다. 그럼 뭐 이제 아주 미쳐버리는 거죠. 아주. 그런 짓 하지 말고 지금 이걸 보고 그냥 바로 적분을 써야 되는 거지. 혹시 이제 이런 걸 까먹은 사람들 위해서 잠깐 리뷰를 해보면, 자, 어떤 f를 그냥 fx를 그냥 f제곱이라고 써볼게. f제곱을 미분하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 2f f'이지. 이렇게. 근데 지금 보니까 어떤 함수랑 어떤 함수를 미분한 거랑 곱해져 있는 거잖아. 이렇게. 앞에 2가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결론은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를 적분하면 얘 맨 뒤에 있는 얘만 지금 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일단 2분의 1이 튀어나와야 되는데 앞에 5가 있기 때문에 2분의 5가 되는 거고 어떻게 되는 거니? 그냥 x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인데, 그지? x제곱 플러스 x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1에서 2까지를 붙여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자, 다시 얘를 미분하면 2 앞으로 튀어나가고, 그지? X제곱 플러스 x에 한번 미분한 거니까, 그치? 요 2가 없어지고, 그치? 이렇게 되는 거 맞잖아, 그지? 이런 설명 안 해도 되죠, 지금 시점에서. 자, 그런데 이런 거 할 줄 알아야 돼. 그쵸? 자, 그럼 2를 여기다 넣어보니까 얼마니? 4 더하기 2의 제곱이니까 36에서, 그치? 2는 얼마야? 2를 넣어보면 2의 제곱이니까 4를 빼주는 거고, 이게 얼마야? 32잖아. 32에다 2분의 5를 곱하네. 2분의 5를 곱하니까 얼마니? 2분의 5를 곱하니까 16에다가 5 곱해서 아, 80이군요. 이렇게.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가 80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봐봐. F3이 오니까 <clears throat> 여기다 F3 대신에 이제 5를 넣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제 느낀 점이 뭐냐면 내가 구하려고 하는 게 F7이니까 아, 이제 마지막으로 F1만 구하면 그냥 게임 끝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F1을 구하면 되는데, 자, F1 구하는 건 지금부터 몇 초 안 걸립니다. 자, F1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리가 아까 양변에 정적분을 붙일 때 1에서 2까지 붙였잖아. 요번에는 얘를 0에서 1까지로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다 0에서 1까지로 바로 나와요, 그냥. 그죠? 이렇게. 그럼 봐라. 아까 이제 우리가 풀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냥 다 처음부터 끝까지 계산할 필요가 없고 그냥 훅훅 해버리면 돼. 얘도 마찬가지야. 0에서 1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요거 지울게. 자, 그럼 봐라. 0에서 1까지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F3-F1이에요. 이렇게. 이거는 그 다음에 여기가 0하고 1로 바뀌었으면 여기가 이제 0하고 1이잖아. 그치? 0하고 1, 여기도 0하고 1 이렇게 바뀌는데 이렇게. 자, 요 앞에만 계산하면 돼. 앞에만. 그치? 자, 2를 한번 넣어볼게. 2를 한번 넣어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뒤부터 넣어볼게. 3, 여기다 넣으니까 3. 그 다음 여기다 2를 넣으니까 얼마가 되냐면 코사인 파이야. 코사인 파이가 얼마냐? 마이너스 1이죠. 거기다 마이너스 2까지 있으니까 플러스 n, 플러스 3. 그 다음 마이너스 0을 넣어보면 여긴 1이야. 그치, 1. 그 다음에 0을 여기다 넣어보면 코사인 0이니까 1이야. 그 다음 이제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을 빼주는 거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죠. 그러니까 4가 되네, 4. 그치? 맞습니까? 그 4에다가 뭐가 있냐면 F1이 있으니까 4F1이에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0에서 1까지래. 그럼 똑같아. 0에서 1까지도 0이죠. 왜냐면 0에서 1까지면 요번엔 여기잖아. 똑같아. 아까랑 이하 동문이야. 그죠? 넓이는 같고 이 부정적분이 아니라 정적분의 부호는 반대기 때문에, 정적분값의 부호는 반대기 때문에 얘는 없어진다고 이렇게. 그럼 마지막으로 뭐만 계산하면 되냐면 얘만 1에서 2까지를 아까 뭘로 바꾸면 되는 거야? 0에서 1까지로만 바꾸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1을 여기다 넣어보니까 얼마가 돼? 2의 제곱이니까 4입니까? 0은 넣어봤자 0이니까, 그지? 4에다 2분의 5 곱하니까 2분의 5 곱하니까 얼마야? 4에다가 10입니까? 10? 이렇게. 아, 다 풀었다. 이렇게. 끝났다. 이렇게. 그래서 자, F3이 5니까 얘가 5고요. 이렇게. 그치? 마이너스 F1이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5F1은 10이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5 이렇게 돼서 F1이 얼마라는 걸 알 수 있냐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F1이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넣어보면 마이너스 1에다 마이너스 8 곱하니까 8이잖아. 8에다 80 더하니까 88이 되는 거고, 우리는 F7 마이너스 5가 지금 88이니까 양변에 5를 더해서 이쪽으로 5가 넘어가면 88에다 5 더하면 얼마니? 93이 됩니까? 이렇게. 그래서 F7이 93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그 아이디어가, 물론 이제 이런 아이디어가 낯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자, 이런 강의를 보면서 이런 아이디어를 얻었어. 아, 저런 거 처음 봤어. 그런데 이 아이디어를 잘 배워가지고 수능에서 혹시 유사한 문제가 나오면 이 아이디어 적용해갖고 풀면 되잖아. 그치? 여태까지 모르고 뭐 이런 거 중요하지 않잖아. 지금 이런 거 배웠으니까 잘 여러분들이 적용해서 여러분들이 수능에서 꼭 원하시는 점수 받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